스키니랩과 함께하세요. 이다희의 홈트레이닝.
안녕하세요. 스키니랩 모델 이다희입니다. 오늘은 제가 집에서도 간단하고 쉽게 따라할 수 있는 운동법 좀 알려드릴까 해요. 운동 동작들을 같이 하면서 여러분들도 쉽게 따라하실 수 있을 거예요. 같이 해보실까요?
사이드밴드위드덤벨. 이 동작은 러브 핸들을 관리해주는 운동입니다. 어깨 넓이만큼 선 뒤 입으로 내쉬는 숨에 덤벨을 사선 위로 기지개 펴듯 밀어주고 코로 들이쉬며 처음 포지션으로 왔다가 다시 한번 입으로 내쉬며 아래로 내려줍니다. 골반이 흔들리지 않도록 잘 고정해주세요. 같이 할래요?
Trying to find a way to make you stay. We got to get together, get in the groove. I wanna move with you. My world is colorful. Trying to find a way to make you stay. We got to get together, get in the groove. I wanna move with you.
토터치. 이 동작은 상하복부 단련을 위한 운동입니다. 코로 숨을 마시고 입으로 내쉬면서 서로 반대되는 다리와 팔을 터치해줍니다. 유연성에 따라 발끝, 허벅지, 무릎 등을 터치해주세요. 같이 할래요? 십일자 복부 운동. 이 동작은 십일자 복부를 위한 운동입니다. 차렷 자세에서 입으로 숨을 내쉬며 한쪽 팔을 강하게 옆으로 펀치합니다. 시선은 손을 따라가되 골반이 절대 돌아가지 않도록 주의해주세요. 같이 할래요?
Trying to find a way to make you stay. We got to get together, get in the groove. I wanna move with you.
네, 어떠셨나요? 쉽게 따라 하실 수 있겠죠? 한 십 분씩만 투자를 해서 집에서 한번 운동을 해보시기 바랍니다. 몸매도 예뻐질 거예요. 스키니랩 앞으로 많이 사랑해주세요.